앙증맞은 디자인 그리고 나무랄 데 없는 키감, 이 두 가지를 큰 장점으로 꼽고 싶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자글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뷰해볼 제품은 MelGeek에서 출시를 한 모조 68이라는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는 몬스타기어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협찬해주신 몬스타기어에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조 68 첫 출시는 대략 한 2022년도 초에 진행이 됐고요. 한국으로의 배송은 한 3월경쯤에 처음 들어왔던 그런 키보드입니다. 사실 저는 모조라고 하면은 스타크래프트밖에 안 떠오르는 진성 골수 스타 유저라서 오히려 좀 더 반가운 느낌이었고요. 이 모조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귀엽고 깔끔한 디자인을 꼽을 수가 있겠어요. 사실 모조가 인기가 많았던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겠고, 정방향 hot swap, 가스켓 mount, 블루투스 5.0이고 무선 2.4GHz까지 지원이 되는 요 정도의 키보드로 요약을 할 수 있는 그런 키보드인데, 이 모조 68은 출시와 동시에 굉장히 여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죠. 유무선과 커스텀 환경, 그리고 이 미니 배열을 원하는 유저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언박싱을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비닐에 싸서 왔고, 좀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이런 식으로 키보드가 이렇게 포장이 되는 경우는 드문데 이렇게 오픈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카바를 벗기게 되면 자, 이렇게 키보드에 상자가 나오게 되죠. 봉인 실 두 개로 되어 있고, 자, 뒤에는 스펙이 써져 있고, 자, 앞쪽에는 자, 흑백으로 이렇게 키보드의 왼쪽 모습이 나와 있고요. 꿀벌 트레이드 마크인가 봐요. 꿀벌이 나와 있습니다. 중국어로 적혀져 있고 중국 모델이다 보니까 당연하겠죠. 배터리는 4000mAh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C타입을 사용하고 RGB LED가 나오는 850g짜리, 네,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계식 키보드 치고는요. 키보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보드는 위쪽이 충격 방지용 스펀지로 되어 있고, 아무리 흔들려도 사실 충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This is plastic. 네, 저는 플라스틱 디자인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 키보드는 먼저 꺼내 볼게요. 어휴, 상당히 무겁네. 키보드 역시 본체는 이렇게 비닐에 잘 감싸져 있고 꺼내 보겠습니다. 하우징은 투명의 하우징이고, 와, 이렇게 <laughs> 지문 묻지 말라고 필름까지 붙어 있는 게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아니. 자, 그리고 이거는 설명서인데 다 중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와 중국어로 되어 있고, 이렇게 펼치는 방식의 설명서고요. 모드를 어떻게 하는지, 페어링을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매핑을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에 대한 설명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찬찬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자, 유선으로도 연결이 가능하게끔 케이블을 증정을 하는 것 같죠.
네, 케이블이 증정이 됩니다. USB와 C타입, 그리고 C타입인데 90도로 꺾인 케이블이 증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USB 커넥터가 이렇게 존재를 하고요. Keycap puller, 와이어로 되어 있는 keycap puller까지. 이 keycap puller는 제가 선호하는 keycap puller입니다. 네, 구성품은 뭐 그렇게 알찬 구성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그리고 블루투스와 이 무선, 요걸로도 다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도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키보드는 사실 투명한 느낌의 하우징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주죠. 그리고 키캡은 다소 좀 펑키한 느낌까지 주게 되고요. 사실 이런 디자인의 키보드는 흔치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큰 점수를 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플라스틱, 레트로, 네온, pigeon, 샴페인 로즈, 이렇게 5가지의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크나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고 사실 그래서인지 가격도 3만원이나 더 비싸지만 플라스틱 색상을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보라색을 진짜 좋아해서 네온이랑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런 거는 역시 시그니처 색상으로 가는 게 맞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이 플라스틱을 골랐는데 역시 후회 없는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귀엽고 앙증맞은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게이트론 백축 프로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단 switch는 굉장히 가볍고 무난무난한 리니어 switch입니다. 이런 디자인의 키보드에 굉장히 딱 맞는 가볍고 경쾌한 switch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기존에도 게이트론 백축을 써봤는데 개백 진짜 가성비 최고의 switch긴 합니다. 예, 물론 hot swap 기판이라서 질리면 다른 switch로 교환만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정방향 5핀 hot swap이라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사실 솔직히 저는 soldering보다는 개인적으로 hot swap이 더 좋아서 이거는 플러스 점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그리고 커스텀 키보드 영역에서 찾기 힘든 다양한 OS 호환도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 저는 윈도우만 사용해서 크게 메리트인 점은 아닌데 맥 유저에게 커스텀 기계식 키보드의 선택지가 하나 더 늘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무려 4개의 기기까지 연결이 가능하고요. 요즘에는 최대 몇 가지 기기까지 연결 가능하나 이런 거를 좀 경쟁하는 그런 구도인 것 같아요. 4가지면 진짜 많은 편이거든요. 설명서에도 친절하게 나와 있듯이 전용 앱을 통해서 매핑까지 손쉽게 가능합니다. 초보자들도 누구나 프로그램 통해서 원하는 키에 원하는 기능을 배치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결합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결합 방식, 가스켓 마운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사실 가스켓 마운트 예전에는 끝판왕 결합 방식이었는데 요즘에는 약간 중국산 커스텀 키보드들이 가스켓을 값싸게 많이 출시를 해서 예전만큼 끝판왕이라는 느낌은 잘 들지가 않습니다. 사실 진짜 빈틈없이 잘 빌드된 샌드위치가 타건감적인 면에서는 저는 넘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가스켓은 일반 트레이 방식이나 상하판 뭐 결합 방식이나 이런 거의 단점을 상쇄할 수 있는 그런 결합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많은 이들이 키감적인 면에서는 만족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재질은 실리콘과 포론 재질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진동을 최소화해서 뛰어난 방진 효과를 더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는 4000mAh/hour, 이게 LED 없이 3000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한 그런 용량이라고 하고요. 배터리를 건전지를 사용하는 방식이 아니라 충전 방식이죠. 이거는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제가 충전 방식을 건전지 방식보다 선호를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까지 살펴봤으니까 연결 한번 진행을 해보고 타건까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연결하는 부분에도 이렇게 테이프가 붙어있다. 굉장히 고무적이죠. 이 정도로 신경 써, 사실 <laughs> 여기 보호 필름 붙어있는 그런 키보드는 진짜 사실 처음 봤습니다. 일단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죠. 여기 3단계 toggle 방식으로 설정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일단 가장 왼쪽으로 하면은 블루투스 모드고, 이걸 중립으로 두면은 이제 유선으로 사용이 가능한 모드, 그리고 가장 끝으로 두면 이제 커넥터를 통한 무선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 무선으로 연결을 했을 때는 이 유선으로 연결해도 연결이 진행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블루투스 모드를 진행을 하면은 이렇게 왼쪽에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페어링을 진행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유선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중립으로 딱 두고, 그러면은 이렇게 흰 불이 들어옵니다. 사실 여기 인디케이터 라이트에 대한 설명도 설명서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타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떠셨나요? 굉장히 깔끔한 타건감, 그리고 스테빌이 미쳤어요. 따로 손 댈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잡혀있는 stabilizer 때문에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네, 역시 요즘 기성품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기본 stabilizer가 놀랄 정도의 정갈한 stabilizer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키보드 곧 75% 배열, 그러니까 84키짜리죠? 그 배열도 나온다는 루머가 있던데, 일단은 디자인적으로는 사실 이게 좀 더 예뻐서 그 모델보다는 여전히 이 68키 배열이 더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키캡은 보시다시피 일반적인 체리나 OEM 방식의 키캡이 아니거든요. 플라스틱 모델은 캡이 MDA profile keycap이고, 나머지 색상의 키캡은 MCR 키캡이라고 합니다. 근데 MCR은 ABS 이중 사출이고 이 MDA는 PBT 염료 승화기 때문에 키캡 자체의 퀄리티는 이 MDA 승, 고로 플라스틱 모델이 시그니처인 이유 중에 하나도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사실 아까 치면서 느꼈던 게 전고가 꽤나 높아요. 이거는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어요. 손목이 아작날 가능성은 좀 더 늘어나겠죠. 거의 반강제적으로 palm rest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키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도 사실 플라스틱이 28만원이고 나머지 색상은 25만원이어서 약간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모조 68이라는 키보드 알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이 디자인과 키감으로 호평을 받은 그런 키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앙증맞은 디자인 그리고 나무랄 데 없는 키감, 이 두 가지를 큰 장점으로 꼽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니 배열을 사용하고 싶다, 근데 방향키는 포기할 수 없다 라고 한다면은 68 배열 한 번쯤 고려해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보드에 대한 ASMR 영상도 곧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